세 명,
어차피 이 년 있으면 다 잊혀져. 그러니까 십 년 해.
승우, 성우, 코치 아홉 명. 그리고 아무래도 삼월 달에 시간 맞춰가지고 애들 데리고
어.
종이배수 이런 것도
그러니까 삼월 말일 날 운동 없다며.
깔끔해. 어, 깔끔해 멋있어.
운동 없는 날 쉬기로 했다며.
아니, 삼월 말에
삼월 말일 날 운동장 계약 못했다며.
웬만하면 준비만 사, 얘네들 준비만 하면서 얘기를 해요.
어, 안 돼. 아, 너 기다리고 있었어?
네, 아니.
너 에스디로 해, 하려고 했지?
지금 당분간은 정하진 않았는데 전 개인적인 욕심에는 버스 타고 가자고 버스 타고 가는 게 생각하고 있는데 애들이
운동장, 운동장이 지금 갑자기 비양선
한번 다 엄청 갔어. 그래서 거기 닭국촌인가? 올라가는 거기 가자고 했어.
나는 그냥 그렇지 이게
가평역 거기 저, 저, 거기 저, 오딱딱집 있어.
어디?
이 층에. 아, 그 글로 갔어요?
맛있어.
야, 준우야, 우리 갈 때 정해졌다. 옥탑 왜,
내가 제일 똑같아. 골 넣으면 서로 막
아, 방심한 줄 알고 물을 넣어버렸어.
그럼 저희 삼월달에 날 잡으면 그래.
아, 지켜보고 있었어요.
기다려라.
형님.
기다 기다려서 맛있게 끓여서 먹는
형님, 지금 너무 저 괴롭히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저기서?
아니야. 야, 그런 거 내가 널 왜?
여기 오는 거 되게 좋아해.
아까 그 등치 큰 애한테 발 여기 뒤에 채웠더니 와, 아직도 아프네.
엄청 뛰어다니잖아.
이 바닥에 아까 비 오고 막 그래가지고
어. 어.
우리 형제가 많아.
음. 할 수 없나?
박스 형 생각 하나도 없어.
어디 있어?
정희 형, 정희 형 앉아있는 옆에 세 개짜리 있어.
어.
있지 형?
어, 있어, 있어.
우리 일하는 못 자르는 것 같아.
먹으려고 이제 딱 다 끓이고 있는데 원형이 갑자기 물 부어버렸어.
아유.
이렇게 맛있는 된장을 처음 봤다. 아니, 한솥은 아닌데 나는 간만에 좀 이게 나왔어. 우리 때
재미없어. 저런 게 없어. 뭐?
물 먹지 마.
먹지 뭐.
먹지 먹지 마.
적당히
야, 준범아, 너무 먹었지?
하도 안 하니까 아무 얘기 안 하니까. 발달은 형이 하자 그랬는데 잘한 거 같아. 그러니까 잘한 거 같아.
준범이가 은근히 못해.
잘한 거 같다고.
차라리 그냥 생 욕을 하시면 안 돼?
아, 욕, 욕 아까 했어.
아, 만 이천 원 옛날에 팔천 원에 만, 만, 만 이천 원 나오잖아.
대사대로 칭찬은 없어.
특히 이제는 만 이천 원.
와.
어휴, 왜 기다려?
내려오면.
아, 콩이가
왜 얘기
누구야?
일찍
이렇게 문제야?
패스하는 사람 누구야?
형 패스는 안 돼! 그러지.
아유, 진짜 햄패스 누가 했어 지금? 야, 지금 햄패스 하나 누구야? 도영이?
연이 맞냐 이거?
너무 못해 애들. 우리 축구가 재밌어, 우리 축구.
아, 이거 은근히
어, 형 위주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우리는 아니 우리는 개인기가 안 나.
그래, 들어가세요.
그냥 다 리턴이야.
네, 들어가겠습니다.
가게?
아, 형들 여기 가게?
예?
어디 너도 가게?
아침 여덟, 여덟 시 나왔어요.
어디 가는구나.
예? 아니, 허리 아파서 저.
여덟 시에 나면 졸라 늦게 나온 건데?
형!
가, 그래, 가.
형, 저 집에서 다섯 시 사십 분에 왔어요.
영일아, 넌 더, 더 빨리 나와야 돼. 다섯 시 사십 분 너무 늦게 나온 거 아니야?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형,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여기에 다섯 시 사십 분에 온 건 아니잖아.
아, 그 입 다물라.
알겠어.
이게야 재밌게 가.
입 다물라.
예?
알겠어.
아이, 이렇게.
아, 저렇게 재미없게 해. 너무 재미없어. 간결하게 하면 되는데.
어휴.
아, 태양이 더럽게 못하네.
그래, 와인은 원샷 정도
어, 얘네 저돌적인 애 어디 가냐, 동호.
딱 다섯 개 딱.
동호.
발가락이 얼어가지고 발가락이.
얘네도 동호가 있어.
와인이 괜찮은 와인이야.
여기 앞에 동호. 어, 어, 이들이 저돌적이야.
아, 배불러. 아, 안 먹나?
아니, 경수가
아, 아 맞다.
옛날에 내가 그 양재에서 한번 걸었어.
왜?
경민이가 밥이랑 떡이랑 갖다 드리려고.
야, 씨.
그러니까
어, 지나가다가 걸었어.
저번에 저 형이랑
옛날에 정신을 못한 것 같다.
형님, 떡 그냥 네 개만 챙길게.
어.
아, 진짜.
와, 골을 못 넣냐, 애들이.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야, 떡이 인기가 좋다.
영희야, 네가 뭔가를 보여줘라, 야. 아유.
야, 그동안 떡을 안 먹어서 그래, 생각보다.
그게 아니라 떡을 하도 안
그 뭐라고 하는
원래
아, 애 데리고 갈 데가 없어.
거야?
너무 매운데요, 그림이.
원래 고사떡으로 해야 되는데
애 데리고 움직일 수도 없어.
여기 연중행사, 연중행사.
고사떡으로 할 수가 없어.
이거 내가? 아니야, 나 친구는 언제부터
맞잖아. 야, 우리 나이 다 연중행사.
준호야, 이거 더 먹을 사람 더 없지?
작년에는 그 연중이 아니라 저기 성년에 하고.
아니 그냥 두면 또 먹을 수 있어요. 들어오면은 운동하고
요거, 요거 놔두고,
선생님 거기다 두면은
들어오면 먹을 수 있어요.
이건 놔두고, 요거는 버릴게.
예, 예.
여기 여기 고기가
이게 남자는 하고 싶은데
예, 좀만 정리해
있잖아요.
여자는 안 돼.
놓으면 들어오면 또 먹더라고요.
우리 여자들이 이제 이 정도면 아파가지고 애기 안 낳아.
아, 해야 되지. 그럼 또 뭘 여기서 먹는 거야? 나가서.
아니, 이게 여기가
내가 막
그리고 애들
확실히 애들이 군대 갔다 오니까 체계가 있어가지고.
사람 시키면 애, 우리 마누라, 우리 마누라 병원에 보면 애인 생긴 사람이 하러 온대.
그러니까 애, 애기는 지금 그나마 엄마 때문에 면역력
형님, 여기 뒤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애인 생긴. 하고 해줘. 남자들이 원하니까 해줘야 되는 거야.
안 되니까.
아.
진짜 들어가지도 않고.
아니 위에 잘 원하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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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되고.
경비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혼나면 되지.
가시죠, 경비실.
우리만 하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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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파울 맞아요. 파울 맞아. 파울 맞아.
아유, 아.
반칙 맞아.
떨어지는 있지?
야, 뭐 안 넘어져도 되잖아.
야, 왜 이렇게 안 와?
영준아! 동생 간대.
갖고 와야지.
아, 가신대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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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얘가
야, 벽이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야, 야, 왜 혼자 서 있어?
야, 어차피 안 맞아, 준이야.
아, 영준아, 고마워.
그냥. 야, 준이 혼자 있는 거야, 어디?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동생 형 간대.
감사합니다.
아, 안 나갈게요.
맛있다.
어, 왔어?
늦었어.
네,
어떻게 되시죠? 비가 그치니까 온 거 아니야?
야, 너, 야, 너 차 바뀔 때 됐지?
왕섭이, 왕섭이가 우리랑 차 있으면 잘 타는데, 애들이랑 차 있어.
감사합니다.
근데 숨이
부럽다, 씨, 어떻게 열한 시까지 잤어?
아, 왜 강렬이 형 왜 안 끊었어?
몰라. 아유.
진짜 많이 먹었어.
몰라.
아니 뭐 식사도 하셨으면 이제 그만.
야, 야, 우리 강렬 형님 지금 기합 잡는 거야, 애들. <laughs> 이것도 이 강렬 형님 느껴졌다고 지금 기합 잡는 거야? 왜 그거 안, 안 넣어드려? 내가 넣었는데.
오, 오, 막았어, 또.
아니 그래도 사람이 자기 옛날에 했던 데가
딴 데 잘 안 들어갈 것 같으니까 가운데 사는 거야.
그 양반은 의사 의사들끼리 차 어, 칠판은
아. 여기 뒤쪽에 놓으니까 좀 괜찮은데.
야, 오늘 갈아 신는 거야?
어.
왜?
이제 한 번에 갔다 왔어?
한 번 더 쳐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발가락이 너무 싫어.
아, 그거 그걸 하나 해.
발가락이 왜 나도 저것도 삼십 분
아, 신발 다 젖어가지고.
젖어서 잡아놔갖고
그걸 몰랐는데, 이거.
너네 오늘 몇 게임 뛰었어?
새끼.
야, 이 짤막.
전신이 어떻게든 오늘 늦게까지 있어야지.
아, 두 게임은 더 못 뛰어.
순서가 다 들어. 그렇죠. 이제 가보겠습니다.
다음 주, 다음 주도 있어.
야, 누가 받으러 와야지, 씨.
와,
아우.
야, 필요 없나?
형님이 살쪄가지고 안 돼.
그 정도였지?
오! 야!
어, 준혁아, 안 아파?
야! 이미 나가는 건데 그걸 다이빙을 왜 해나?
해야지.
아이, 씨.
아유, 야, 그런, 그런 얘기를 안 들리게 해야지. 잘했다.
아, 심우재 하면 뭐해? 이렇게 사기가 확확 떨어지는데.
딱 보면 나가는 건데.
심우재 그렇게 시칸 해놓으면 뭐해?
네가 유세차를 해서 그래.
<coughs> 그렇게 기원하면 뭐해?
유자차를 해야 되는데, 유세차를.
영상이 시간에
존나 하던데. 욕 존나 하던데.
우리 형제는 패스를 잘 안 하더라고.
아 옛날 성격 나.
아이고.
남성이는 우리하고 차야 된다니까.
아유, 성민아 배고파.
그래서 그냥 해. 저기 저쪽 벽에 잡았잖아.
형진이가 형진이보다 낫다.
훨씬 낫죠. 근데 형 말하는 건 똑같아요. 지 자랑하는 건 똑같아 둘이.
그래.
보셨어요? 보셨어요?
나도 그랬어. 야, 내가 솔직히 말할게.
아이고야.
남들이 그랬으면 뭔가 모르겠어. 근데 이 형은
내가 저렇게 뛰었는데.
네가?
원래 그런 사람이어가지고 이 새끼 막 쌩까 그냥.
언제? <laughs> 언제? 야, 경호야 언제?
누가?
경호야 언제 그랬어? 야, 경호 우리가 안 봤다고 시험 막 뻥을 뻥뻥 치는 거야.
얘 누구 동기냐, 얘 이렇게 작은 애, 통통한 애.
얘네들 다 사십 회들이잖아.
이래 이래해서 이래 이래 했다.
그치, 지민이도 니네 동기잖아. 얘네 다 자네 사십 회들이야.
어, 동생 뭐 누가 했어요?
어, 소리야?
아이고야.
아유, 이게 안 오는데?
<laughs>
아, 선생님.
들어가세요.
아, 나중에 후배들 때만 이렇게 이렇게 따르지.
아니 수박이 나오면 우리
에이씨.
애들이 안 믿지 지금 네가 하는 거.
우와!
와.
진짜 진짜 잘 쳤다.
우버이트
후배들은 믿는다니까요.
우버이트 킥을 하네.
진짜 잘 쳤어.
가, 정대야.
저기 집에서 우버이트 킥을 하네.
음.
아, 빠른데 왜 이렇게 빨라 이 새끼 저거.
아, 빠르다, 빠르다. 와, 진짜 빠르다. 영.
뭐?
아.
아.
야, 영.
있나 있나 있나.
이렇게 당신이 동생인 거야.
파울은 아니잖아.
아 창진이.
어, 파울 불어달라고. 파울은 아니지. 제가 자세가 낮아. 뛸 때 보면 자세가 엄청 낮아가지고.
뭐 먹겠어? 못 먹겠어.
독상이야, 독상. <laughs>
형이 오늘 생일 생일 맞이하신 거.
어디가?
바로 나가야지, 이거.
영준아.
밥 먹었어?
야, 태영이가 다 말아먹는다.
어, 토할 것 같아. 나 어제 오랜만에 토했어. 진짜 많이, 진짜 많이 먹었어.
야, 파울 파울. 아파 아파.
쟤 오늘 여기저기서 많이 다치네.
야, 아파. 세워야지 심판이고.
밥 먹어.
너 이거 언제 왔어?
아, 저 좀 전왔습니다.
밥 먹었어?
네, 좀 많이 먹었어요.
어우, 신난다.
아니야, 이렇게 많이 뛰어.
어우.
아, 어제 진짜 너무 많이 먹었어. 사, 뭐 와이프 사촌 동생 결혼해가지고 가족들 모였는데 그냥 삼십 명, 오십 명 있는 거예요, 집안에.
아, 십사 년에 같이? 아. 아, 재밌었겠다.
형님 작정하고 먹으면 소주 한 네다섯 병.
어저께 한 여섯 병 먹은 것 같아요. 술 이만큼 먹은 거예요.
다리 차봤거든?
와.
있으면 조금 줘.
되게,
두 분만 내가
가병 먹으면 달리면서.
되게 웃긴 게요. 같이 먹다가요.
너무 편해.
소파에 앉아서 쉬고 있는 거예요.
저녁에 빠른 애들은 진짜 편한 거지.
우리 삼촌, 삼촌이 그냥 나도 먹자고 그러고서 한 시간 반 동안 앉아있다가 또 갑자기 와서 또, 야, 한 잔 먹자 이러면서 저는 계속 앉아서 먹었거든요.
달리면 그냥 바로 차는 거야. 위협적인 거야. 뻔한데 위협적이야.
사람 다 보냈죠. 한 번씩 가더라고, 막. 아, 나 대리 잡았어.
그지?
대리 잡았어. 대리.
돼지하고 막.
어, 결국에는 제가 마지막까지 남아서. 근데 딱 집에 가가지고 오바이트 한 번 시원하게 하고.
야, 여섯 병 먹고 오토바이 돼?
에이, 해야지.
어, 그럼요. 많이 먹었다니까요.
얘 집에 가서 한 거면 다행이지. 씨, 가다가 해야지. 여섯 번 먹었으면.
야, 우리 아들 옛날에 택시에 다녔더니 씨발 이만하고
야, 경호 여섯 병 먹잖아, 맨날.
아니, 소주 한 병을 먹어본 적 있어요?
택시. 조금 더
어, 없지?
차에다가 그냥 해버렸나 봐.
아, 원세용 씨.
예!
일찍 나오셨네요.
이게 저 동승원의 가게로 알바하다가.
네?
아, 저 그래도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일찍 나오셨어요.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
아, 일찍 나오셨어요. 일찍 나오셨어요. 너무 일찍 나왔다.
오오오오오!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아유야.
워터가 생기네.
형 어디 가니? 어? 아, 신발 갈아신으라고?
아, 못 가. 밥만 먹어.
형아, 막걸리나 한 잔 먹어봐. 편안해져.
바로 줘야지. 나도 오셨으면
네, 죽었다 깨어나도 못 먹어요.
고맙다 생각하면서
와,
그거 밴드에 태워서
고맙다 생각하면.
자꾸 물만 땡기네.
그럼, 물 많이 먹어야지.
커피도 풀린가 봐.
근데 너 젊으니까 씨 여기 나오지. 야, 난 못 나와.
아, 아 저도
아, 일주일을
그렇게 먹으면 못 나와.
아까 한 사실 한 아홉 시쯤에 살짝 일어났는데, 야, 오늘은 아니다.
건강하면서
아니야, 아니야.
은재 형이 전에 회장님
다행히, 다행히 빨리 죽여.
예.
그냥 정신을 애들 있거든. 이게 하면 뒤지더라고.
아, 네, 시작했습니다.
필드 많은 게 이제 이게 최강 모르면 돼.
아니, 이 스티로폴은 여기다 안 넣는 거야?
내가 그 누군지 알아봤더니
경호야?
따로 하래요.
어? 이상하다. 우리 동네 스티로폴.
아니, 하얀 거, 큰 거는 돼도 이건 다 쓰레기 봉다리에 담아야 되는 거야.
아, 스티로폴이요?
그럼, 그럼, 그럼 조그만 거.
그거 우리 동네하고 틀리다.
아니야, 아니야. 왔어. 하얀 거 스티로폴 있잖아. 박스로 된 거. 그것만 재활용이지.
아, 그래요?
저건 재활용이 아니야.
이것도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 플라스틱으로 버려야지.
아니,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안 돼? 처음 알았어.
에스디가 재밌는데.
아, 라스키! 형진이 왔다, 형진이!
아, 이거 막걸리다.
형진이!
막걸리 남았다.
형진이!
막걸리 남았다. 먹고 싶다 막걸리. 애들도 하나씩 달라고 하나씩 드리고 남으면 다시 형님 또 드릴게요.
에라이.
어.
애들 먼저 좀
아, 됐어, 됐어. 이거면 됐어.
야, 느낌이 느낌이 너야.
나 챙길 거예요.
네.
아빠야.
야, 여기 있다 봐.
우리나라 좀
거기 한 파이팅 한잔 먹을까?
거의 아빠야 많이 가.
어,
야, 정희 형, 저, 저 집에 가서 혼자 있으니까 그 도시락 저, 저녁 먹으라고 하나 줘라.
나 하나 챙겼어요.
네.
정희야, 나도 하나 타줘.
형, 저도 먹고 싶습니다.
야, 커피, 정희가 타면 줘.
나갈 때마다 챙길 거 존나 많다.
저도 먹고 싶어요.
뭐 늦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아, 형이 도시락은 내가 나보다 형이 챙겨야지.
내가?
예.
왜?
아, 형도 거의 혼자잖아요.
와 계실 거야.
맨날 집에서 음식하고 설거지하고 다 하는데
일주일 안으로 오실 거야.
아, 난,
형수님 이거 하나 그냥 하루 드세요.
솔직히 나 도시락 문제는 아니야.
형수님 드세요 그냥. 오늘은 이걸로 때워.
아, 너, 너 혼자 가서 그냥 때워, 그걸로.
어?
난 이따 가자 그러면 내가 알아서 먹어.
아, 이런 용기가 없어 형님. 아니, 와이프한테 도시락 주면 얻어 터지시나?
너가, 너가 더 먹어.
야, 이 편유 내 집에 가져가야겠다.
매너 없다고 거칠, 거칠자도 안 차고 서하고 안
아니, 그런 건 안 먹어.
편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기 거.
차고.
그래?
내가 얼마나
그거 있잖아. 프라이팬에 살짝 굽잖아?
야, 그런 느낌.
그러면 더 맛있어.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근데 다 흐트러진다.
또 엄마나 딸.
다시 열을 가하면 그게 냄새나.
엄마나 딸내미랑 싸운다.
그 프라이팬에 구우면 다 흐트러져. 대신 저 수화물이나 렌지에 데우는 게 제일 좋아.
이거 플라스틱.
씨,
아, 저기가 좋다. 에어프라이에 넣으면은 겉은 바삭해져. 그거 괜찮아.
준범이가 그러더라.
때까지 있었잖아.
와.
태연이야? 준범이 아니야?
그러면 하, 무슨 학생 그런 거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준범이는 저렇게 때리지 못해.
독일 음식처럼?
홍태현?
학생 한번 먹어볼래?
어디서 파는 거야? 안 먹어가지고.
떡까지 있었잖아.
도움은 없었지?
내가 선수들.
그 형 말고 없지 않나?
나 커피 잘 못하는데.
남이 너무 많이 남은 거 아니야?
그 형은 요즘 잘 안 나오더라.
생각보다?
형 하나 챙겨줄게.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안 챙겨도 돼. 나는 밥 해주는 사람 있어.
누가 누가 봤는데 그냥
영인아, 커피도 먹었다 이제.
뭐야, 코너야, 아웃이야?
때려드렸어. 안면만 있는 사람들 돈 다 주는 거야. 그래서 많이도 아니고 그렇지.
잘 먹을게.
그래서 내가 다 물가자고 너무 재미가 없으니까 내가
저, 저, 선심이 바로 앞에서 보고 코너인지 아웃인지 얘기를 하네, 지금.
자기네 순수 자기네 팀이 나와야 되는데 용병 지들이 나오면 할 수 없어. 용병 자기가 사람 선수를 데리고 나오겠지.
뭐야, 저 새끼, 저, 아유, 저기, 야, 형진이 나오라 그래.
입구 쪽에 여기 총이 같은 애들이 한 명 더 있는데 아니거든.
관시가 형진이 나오라 그래. 아유, 참.
우리 참 하나 애들은 안 주잖아.
방금 나 물 두 개 먹었거든?
그래서 별로
아유.
아, 몸이 굳었다.
이렇게 안 쳤는데.
아까 사진 누구 걸로 찍었지?
영준이 아니야?
용준이.
내가 나도 찍고 그, 그 아까 그 관계사가 찍은 것 같은데.
아니 핸드폰 사진 찍은 거 형이 다 찍지 않았어요? 저한테 좀 카톡으로 따로 보내주세요.
네가
아, 이거 잡아?
안돼 안돼 안돼.
강상이랑
다쳐, 다쳐. 아우.
얘는 안 먹지도 않아. 저희 눈으로 참 대단해.
어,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어.
형님 한 게임 자식이야?
국경 좀 안 될 것 같이 얘기하는 거네.
형 두 게임이 지금 되나? 되겠다.
두 게임 연속 뛰면 되겠네.
여기 계속, 계속 한 시까지 차고
아유, 하나 됩니다.
아이씨, 어우, 영일아!
의미 없는 싸움.
열심히 써.
영일 어디 갔어?
그때 치셨어요? 혹시 거기 휴장 휴장이었지?
야, 우리 아들도 지금
시장이야.
아하.
백 일 다 돼가.
어이.
어저께도 좀 갈라 그랬더니.
하나죠.
너, 씨, 아빠랑 계속 칠 때 맞춰도 어디서 소개받았대.
어, 심판이나 보다 가야 되겠다.
자기는 그냥 여자가 평택 살아.
어제 막 노노 그래갖고.
아, 어, 어디 사세요?
아 힘들어.
아, 여자친구 합정 살아요?
아이씨, 어저께, 어저께도 좀 갈라 그랬더니, 어저께도
그래갖고 한 달에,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준호야.
너무 적은데?
한 달에 시장이야.
준호야 담배 한 대 피자.
내가 거기서 백일이라고 또 만나는 거야.
네.
수원에서 만나면 되잖아.
희지야 담배 한 대 하자.
그러니까 중간에서 만나는 거야.
아, 저 이거 경기
중간에서
못 사면 한 번 빠.
기록반이었다.
홍대 간다고.
경기 기록반이었어.
같이 홍대에서 만나는 거야.
와.
한 달에 맞지.
거기 거의 중간에 서로 만나.
일어서 타고 나가는데.
내가 물어보면은 막, 아, 뭘 알라고 그래. 이 새끼 알고 있지, 새끼야. 내가 또 막 얘기하면, 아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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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데없는 얘기 한다고.
우와, 온다, 넣었다.
아, 역시 왕석이 형 빨라.
아이고야!
나이스!
들어갔어?
야, 왕석이 형 진짜
들어갔어.
다행이다.
네, 어쩔 수 없어요.
야, 앙섭이 골 넣은 거 잠깐 좀 빠뜨려.
어, 이제 골 하나.
내가, 내가 주는 거 하나도 안 넣어, 새끼가. 아까도 내가 주는데 골 넣으라 했더니 다시 오더니. 내가 확실한 걸 한다고.
빨리 적어줘, 담배야. 떠들고 있지 말고.
에?
빨리 적어줘야지.
적고 있습니다.
먹고 있잖아, 저기서.
아, 그런 거야?
아유, 내가 형처럼 노는 줄 알아?
<laughs> 야, 내가 왜 저러 커피 마시니?
유세차.
경희 형, 제 담배 제 건 어디 있어요 커피?
경호가 먹었어.
니거 다음 주.
경호가 먹었다고 제 거를?
어.
니거 다음 주래.
뭐, 뭐 그냥 다 그걸 묻는데요?
야, 근데 유세차가 뭐 할 때 하는 게 유세차지? 생각이 안 나네.
힘을 부르는 거 아니야.
유세차.
아 경호야 고생 많았다.
아, 감사합니다.
영호야, 세차할 때 주는 게.
네, 어제 열심히 썼습니다.
음.
총무 쓰느라고 얼마나 어제 골치 아팠네 내가.
이런 걸 좋아해요.
얘는 기대도 안 돼, 저 새끼는.
이런 걸 좋아해요.
그 패스 좀 해. 야, 패스하면, 완벽하게 패스하면 되는데.
쉬어. 아, 쉬어.
아, 또 새끼냐 거기서.
어, 완벽한 패스 좀 해. 어.
<laughs> 진작에 해야지.
마지못해 하는 거야, 마지못해.
아유.
완벽할 때 해야 되는데, 이거.
아이고야. 오!
야 들어갔어.
아, 저 골키퍼 좀 잘 좀 해라.
야, 축구를 해. 정치를 하지 말고.
아, 쟤 기본 세 골이야, 쟤는.
너무 챙겨주는데?
아직, 아직도 카페?
어?
아직도 카페?
아니 형 거기 아직 노나텐데 뭐 사람 되게 많아.
그래?
형
거기가 지하에 넓어. 거기 내려가면 사람 진짜 많아.
나 경기 기록관이야. 경기 감독.
우리 아들도 카페에서 앉아갖고 막 사람 많잖아.
경기 기록관이라고 아까.
너 같은 애들 어디 빨리 가지고 가가지고 씨 수학교까지 하는
유행 거 아니야 그냥?
그거 먹을 때는 그냥 공부하러 가는
거야.
어 어디로 했냐?
사람. 우리 딸내미도 거기 뭐야 스타디 카페 이런 데 하고 있는 거야.
종현이 어디로 했어? 어?
지집에 그만 좀 하라니까.
병원이 어디 있는데? 아 근데
끝을 봐야지.
그만 좀 해도 돼 이제.
끝을 뭐 칠 급 본다 그랬나?
요즘에 분당 진려성으로 많이 가세요.
올해 한 번만 더 본대.
어, 박수는 잘 안 가더라고.
어휴, 올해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다른 사람.
얘들 다 엄청 어려워요.
경기도로 보내고 어디로 보내?
주차가 경기도로.
국가권으로 가?
그리고 칠 급이니까 얘가.
국가권으로 가?
아,
서울.
말 거는 것도 싫어.
몇 명 뽑지도 않아요.
거기 서울이니까 어렵지.
저번에 아니 그러니까 작년에 이백 명 뽑을 때 됐어요. 재작년에. 이번에 사십 몇 명밖에 못 뽑는 거야.
내려와서
그러니까 저 지방 같은 데 가서 하라 그래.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했어.
아, 형.
경기도, 경기도를 차라리 하든지,
저기 공사 들어가면 공사, 공사가 얼마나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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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서울시 거기서 하려고.
아이가 없다니까.
공사는 더 어렵지.
공사는 들어가면은 평생 저기야.
칠십, 야, 구십, 구십칠 점이 커트라인이야. <laughs> 홍보니 우리 딸내미.
어디가? 아, 그러니까 공무원 하지 말고, 공무원 하지 말고 공사 들어가라니까.
작년에 구십칠 점.
공사가 얼마나 좋은데.
아니, 이제는 이제 올해까지만 어차피 아직 삼십 대 안 됐으니까 올해까지만 해보고 무슨 생각이 있겠지. 내가 걔 때문에 카드를 못 써, 형님. 내 카드를 걔가 쓰잖아.
네가 그래서 밥을 안 먹고 그냥 가는구나.
아, 이거 너무 많이 쓰는 거야. 근데 뭐 툭하면, 아니 툭하면 쿠팡에서 띵동 뭐, 뭐 이상한 것도 되게 많아. 근데 그것도 뭐 일, 이만 원도 아니야. 또 마누라하고 나하고 뭐라 하지 못하고 둘이 이제 조금밖에 안 쓰는 거야.
네가 그래서 밥을 안 먹고 가는구나.
카드값 너무 많이 나오니까.
아이, 좋아!
거의 막 팔십 퍼센트가 그냥 카드값이야.
그렇게 됐어. 그렇게 또 하나 또 아들 하나 또 제대하고 나오면 또 그러면
예.
아, 근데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게 형, 그 기죽일 수는 없잖아요. 내가 특히 먹는 거 이런 거 내가 신경 안 쓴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뭐라 하는지 알아? 나도 아빠 카드 좀 써봤으면 좋겠다 그래. 너는 월급 받잖아 임마.
준영이 정, 정, 정식 출연 됐어?
근데 돈이, 돈이 너무 작아. 거의 뭐 공무원 월급이야.
그러면 됐지 뭐 그래.
아, 저 왼쪽으로 줘야지, 오른쪽 줘야지.
형 지금 세금 다 떼고 백구십육만 원이야.
아이, 그건 저 거기 있는 사람도 뭐 하는 거야.
아, 있어. 거기 있는 애가 아닌데 갑자기 아빠는 나갔다 올게. 너 어디 가는데 여자친구, 너 여자친구 없잖아. 이번에 소개받았는데 형 다음 주에가 백일이야. <laughs> 근데 평택 여잔데, 평택 여잔데
아, 이 사람 다 갔네. 아,
마지막 한 게임 남았네.
한 달에 기껏해 한, 한두 번. 쟤네는 저희 누나를 계속 쳐다보고.
야, 이거 제일 힘들구나.
저 집에 가도 네.
야, 아이씨. 혜인이가 이쪽으로 와.
쟤는 안 가. 쟤는 형 두께 못, 두께 못 차고 가겠지.
형, 그거 싫었다.
아니야.
경기 오는데 게임 안 하세요?
커피 하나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어, 나가라, 나가야
야, 물을 마시면 되지 그냥 후딱
어, 얼마 남지도 않았구만.
어, 나는 물을 한 번에 많이 못 마셔.
커피야, 물이 아니라.
저는 액체를.
그거를 먹다가 원유를 줘. <laughs> 야, 원유 왜 이렇게 됐어?
영준이 형 들어가 있는데?
불쌍하게 됐어.
영준이 형 들어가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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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뛰어.
아까 영희도 주기로 했어. 영희도.
와, 성인이랑 막 규용이랑 커버 졸라 해줬네.
밖에서 커피 하나 사잖아요. 한 네 시간 들고 있어요.
너는 영희 먹다고?
그래, 그건 양이 많아.
준호야, 도시락 하나만 더 주세요.
나 왜, 나 또 왜, 형 왜, 무슨 얘기하고 싶어, 근데
규용이랑 막 성인이랑
낮은 거예요.
아니, 야, 커피 아까 정희한테 달라고 했잖아.
나 아니 나가는 줄 알았어.
야, 정희가 커피 남겨놨어, 먹어.
정현이 먹다가 남겼어. 너 침 뱉고 이런 거 알지?
야, 이거 되게 주고 있는데,
아, 머리를 머리 사람도 다 해줬잖아.
야, 준호야. 야, 준호야. 이 테이블은 여기다가 그냥 기증해야 되겠다.
언제 먹으려고?
오케이.
언제 먹으려고?
잘했다.
어르, 어르신들만 드시는 걸로.
앞으로 거기다 물 끓여라.
기증하자, 이거. 이거 좋은 거다, 캠핑용. 커피할 거야.
왜 혼자
형 안에다 넣어놓을게.
그래 답답하대.
잘 적힌 거다, 여기 캠핑용.
답답하대. 말 좀 하고 좀 제대로 했는데 너 믿고 준 거야 아까 패스. 아마 안 줄 거야.
이 매트는 안 돼, 와이프가 교회 갈 때 어쩌다 한 번씩 와서 행사 때 갖다 준 거야.
안 가져가.
그 중소형 집사라고 써 있는 거야, 그래서.
정희가 먹어.
네, 안녕하세요.
더 나가.
와, 이택이.